다음 1차 함수 그래프 중 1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것은? 얘는 그래프를 그려주는 문제예요. 근데 이 그래프를 일일이 직접 그리는 게 아니라 뭘 활용하냐면 그래프의 개형을 확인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예요. 그럼 그래프의 개형을 보려고 빨간 색깔 여기 글씨를 좀 보시면 y는 ax 플러스 b에서 a는 직선의 기울기고 이 b는 직선의 y절편인데 기울기와 y절편의 부호를 가지고 대략적인 형태를 나타내주는 걸 개형이라고 한다. 그쵸? 그래서 경우를 네 가지 다 그린 거예요. A가 양수일 때, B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A가 음수일 때, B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그래프가 대략적으로 어떻게 생기는지 한번 파악을 한번 해보자. 그럼 먼저 뭘 먼저 표시를 하냐? Y절편을 먼저 이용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A를 이용해서 기울기를 이용해서 뭔가 그림을 그릴 거야. 근데 우선은 B가 양수란 얘기는 지금 B가 지금 양수래. 그럼 B가 양수란 얘기는 Y절편이 0보다 이렇게 위에 있다는 얘기야. 그치? 그리고 나서 A가 양수란 얘기는 그래프가 어떻다는 얘기야? 오른쪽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야. 이렇게. 맞지? 다음 두 번째. 마찬가지 Y절편 먼저 가는 거야. Y절편이 0보다 작아. 그러면 여기 Y절편이 0보다 작게 원점보다 아래에 있고 기울기는 0보다 커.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 이렇게. 그리고 세 번째, Y절편이 어때? 0보다 커. 그리고 나서 기울기는 어때? 0보다 작아. 그러니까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방향으로. 그 다음 마지막 Y절편이 0보다 작아. 아래 있어. 근데 기울기가 어때? 0보다 작아. 아래로 내려가야 돼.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대략적인 형태를 파악을 해주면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 알 수 있겠지. 그치? 뭐 예를 들면 3번 같은 경우는 1, 2, 3, 4면은 1, 4분면, 2, 4분면, 4, 4분면을 지난다. 뭐 이런 걸 알 수 있겠죠. 그쵸? 개형으로 갈 거예요. 보세요. 이제 문제 풉시다. 첫 번째, 1번. Y절편이 마이너스 3이야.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음수 쪽 찍고, 그 다음 기울기가 어때? 얘가 지금 기울기가 양수야. 그치? 그러니까 오른쪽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그쵸? 그 다음 두 번째 그림 그리고 생각합시다. 2번 y절편이 양수예요. 그쵸? 기울기도 양수네요. 그쵸? 오른쪽 위로 올라가게. 세 번째 y절편이 2입니다. 양수예요. 기울기는 뭐예요? 음수예요. 음수. 그쵸? 아래로 내려가게. 네 번째 기울기 y절편이 음수예요. 그쵸? 아래. 기울기가 음수예요. 아래로 내려가게 이렇게. 마지막 y절편이 양수예요.
기울기가 어때요? 양수예요. 오른쪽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하는 거야. 1사분면, 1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것, 1사분면 지나고, 1사분면 지나고, 1사분면 지나고, 4번이네. 그치? 1사분면 지나고. 그쵸? 그래서 1사분면 지나지 않는 건 4번. 체크 이렇게 하면 되겠네. 됐죠?